자, 오늘은 또 바다에 들어가서 어, 제품이 부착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제가 직접 몸으로 부딪혀서 어, 우리 회원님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실까요? 자, 렛츠 바다로 let's go go! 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바로 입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이 젖으면 찝찝하니까 호텔에 들어가서 옷을 벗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글라스도 벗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물에 바로 들어가서 어, 수영을 하고 잠수를 하고 어, 여러가지 모션을 한번 취해 보겠습니다. 가발이 얼마나 잘 붙어 있는지, 안심하고 바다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함께 화면을 보시면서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금요일날 집에서 출발할 때 아, 방 고정액을 이용해서 제품을 가발을 부착하고 왔는데요. 뭐 전혀 지금 뭐 잘 붙어 있고요. 방 고정액 같은 경우에는 뭐 보름에서 한 달 사이까지는 부착력이 아주 좋습니다. 뭐 특별하게 뭐 불편한 거는 별로 없고요. 아, 스스로, 그러니까 셀프로 가발을 잘 부착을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짭니다. <laughs> 바닷물이니까 짜고요. 아, 기분은 좋네요. 아침 일찍 나와서 시원한 물에 들어가니까 기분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들어가서 손을 더, 손을 더 씻고 머리를 더 계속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원합니다.